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탐조해설가, 네이버 TV는 코로나 종결자 채널 운영하고 있는 탐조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입니다. 네. 요즘에 그 국민의힘이랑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보면 참 답답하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예. 저는 그 뭐 국민의힘에서 지금 뭐 전한길 씨를 뭐 징계를 하려고 한다 하면서 뭐 뉴스가 나왔던데, 전한길 씨 같은 분의 목소리를 징계를 하려고 하면은 국민의힘은 존재할 이유가 없어요. 예, 뭐 정치 권력을 위해 가지고 뭐 안철수 같은 뭐 이도저도 아닌 사람을 데려다가 지금 뭐 아무 말이나 해도 뭐 지금 마치 자기네들이 뭐 잘하는 양 얘기를 하는데, 저는 뭐 그래요. 전한길 씨의 주장에도 좀 무리가 있어요, 사실은. 어떤 거냐 하면은 뭐 지금 뭐 윤어게인이라고 해가지고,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뭐 민주당이 뭐 내란이라고 이렇게 지금 대부분의 언론에서 그런 그 말도 안 되는 거를 씌워가지고 뭐 과도하게 법적으로 이렇게 탄압하고 이런 거는 문제가 있어요. 예, 문제가 있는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잘했다고 생각 안 해요. 예. 뭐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지지율은 거의 뭐 12% 대였는데, 뭐 쓸데없이 의료개혁한다 그러고 뭐 처음부터 공약했던 거나 잘 지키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, 뭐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했으면은 그냥 문재인 바로 때려잡아 가지고 문재인이 비리하고 뭐 국내에서 조작하고 뭐 헤쳐먹은 거 잡아다가 그냥 쳐넣었으면은 시원하게 해결이 될 뻔한 것들이, 정말 해야 될 거는 제대로 하지 않고 뭐 쓸데없는 의료개혁 한다고 국민들이 원하지도 않는 거, 뭐 그리고 결국에는 본인한테도 도움이 안 되는 거를 하다가 지금 아주 험한 꼴을 당하고 있는데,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과연 윤석열 대통령 전에 박근혜 대통령은 어떻게 잡아놨을까? 뭐 어떻게 신문을 하고 뭐 어떤 뭐 협박을 했을까? 정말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한테 윤석열 대통령이 예전에 검사 시절에 뭔가 잘못한 게 있다면 그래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가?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예. 근데 저는 뭐 사실은 모르죠. 뭐 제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얘기해 본 것도 아니고 뭐 박근혜 대통령하고 얘기해 본 것도 아니지만, 만약에 이런 부분이라든가 뭐 국민들이 그동안 뭐 오해를 해가지고 뭐 윤석열 대통령을 탐탁지 않게 생각했던 게 있었다면 좀 시원하게 좀 해결, 본인이 좀 어필을 좀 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 전한길 씨나 뭐 일부 뭐 윤어게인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뭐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복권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그거는. 예, 그래서 정치인이라는 거는 예, 국민들하고 소통을 좀 잘해가지고 국민들이 진짜 원하는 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기회가 있었지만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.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지금 우리나라를 완전히 공산화하려고 하고 지금 뭐 나라를 다 이제 망치려고 경제를 다 말아먹으려고 뭐 노란봉투법 같은 거 이제 막 밀어붙이는데, 이걸 막기 위해서는 직접 나서 줄 수 있는 정말 국민의 민심을 바로, 예, 그리고 옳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기존의 정치인들 봤을 때는 별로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정말 소신 있고 목숨을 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거. 그리고 좀 지금 뭐 우파 좌파 나와가지고 지금 운동회가 아니잖아요. 청군 백군 나눠가지고 싸워서 이길 뭐 그런 게 아니에요. 지금 상황은 제가 생각할 때는. 예, 그래서 이거는 좌우의 문제도 아니고 뭐 정치의 문제도 사실 아닌데 합리적으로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거고 그리고 모르는 건 모르는 거다. 예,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런 의혹들이 좀 해소가 되게끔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대변인을 통해서든 본인이 직접 얘기를 하든 좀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요. 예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신 분이 나와서 얘기를 시원하게 해주셔도 좋겠는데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예. 예, 그래서 우리가 정말 냉정하게 뭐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우파인가, 예. 뭐 그분이 정말 국민들이 원했던 것만큼 선거 조작에 대해서 열정을 보였나, 그 물음표가 생기잖아요. 예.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, 제가 생각할 때는. 그랬으면 정말 이 지경이 되지는 않았겠죠. 그래서 좀 지금 우파라고 하시는 분들이 뭐 윤어게인이나 이런 거는 일반 국민들이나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지나친, 예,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, 저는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전한길 씨가 국민의힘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는 자살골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건 뭐 자살행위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전한길 같은 사람이 국민의힘에 입당해가지고 선거 조작이나 뭐 이때까지의 국민의힘의 행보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입을 틀어막으려고 하는 짓거리는 택도 없는 짓을 하고 있다. 뭐 조경태나 안철수 같은 경우에 헛소리를 막 하고 있는데 그게 국민의힘의 주류의 목소리라면 국민의힘은 없어져야 된다. 네. 그거는 본인의 정체성을 착각하는 행위죠. 적이 누군지, 뭐 민주당한테는 약하고 이재명에게는 약하고 뭐 찍소리도 못하면서 전한길 입을 틀어막으려고 한다. 네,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은 자멸의 길로 가는 거라는 거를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